얼마 전 경상북도는 김관용 경북지사가 필리핀을 방문해 두테르테 대통령과 면담했다는 공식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취재 결과 면담은 공식 회담이 아닌 유력 인사의 생일잔치 자리에서 이루어졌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여기다 방문지도 필리핀에서 계엄령이 내려지고 우리 외교부가 특별 여행경보를 내린 지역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경상북도가 삼 일 동안이나 보도자료를 내고 홍보를 강조한 김관용 지사와 필리핀 대통령과의 면담 소식입니다. 필리핀 로드리고 두테르테 대통령과 경제협력과 문화교류 확대 방안을 논의했다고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배경 장소도 그렇고 서서 얘기를 나누는 것도 어딘가 이상합니다. 현지 영상을 봤더니 정식 회담이 아닌 생일 잔치 자리였습니다. 무대 화면에는 필리핀 하원 의장인 판텔레온 알바레즈의 생일 행사라는 안내 문구가 선명합니다. 하원 의장 생일에 초대받은 김 지사가 행사장에서 두테르테 대통령을 만난 겁니다. 필리핀 하원 의장은 두테르테 대통령의 최측근입니다. 더 논란은 김관용 지사가 방문한 이곳이 필리핀에서 계엄령이 선포된 민다나오 섬 다바오 지역이란 겁니다. 이곳은 이슬람 아이에스 추종 반군과 필리핀 정부 간 총격전이 벌어진 곳과 불과 백 킬로미터 거리로 테러 위험과 치안 불안으로 우리 외교부가 적색 경보에 해당하는 특별 여행주의보를 내린 곳입니다.
최근에도 필리핀 군인 경찰하고 아이에스 이슬람 추종 세력 간의 교전도 있고 해서 저희는 철수 권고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여행은 이제 좀 자제해달라.
경상북도는 두테르테 대통령의 고향인 민다나오 섬 북수리가오주와 우호 교류협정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김 지사가 하원 의장의 초청을 받은 날짜는 십이월 육일, 수리가오주에서 온 초청 날짜는 십이월 이십일. 하원 의장의 초청을 받고 며칠 만에 급조한 겁니다. 유월 말이면 물러나는 김 지사가 임기 말 해외 교류협정을 체결하는 것도 적절치 않습니다. 이 모든 건 필리핀에서 사업을 하는 경상북도 해외자문위원 박흥수 씨가 핵심적으로 주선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